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 제53문에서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성령에 관하여 무엇을 믿습니까? 이 요리문답에서 사도신경을 크게 세 가지로 가르쳐 줍니다. 먼저는 성부 하나님과 우리의 창조에 관해서, 그리고 성자 하나님과 우리의 구속에 관해서, 또 성령 하나님과 우리의 성화에 관해서 나누어서 그렇게 가르칩니다. 사도신경의 이 세 번째 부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오해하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성령을 믿사오며 라는 이 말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을 이 성령에 대한 신앙 고백과 다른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믿사오며 이 다음에 나오는 조항들은 성령에 관한 이 고백의 구체적인 내용들입니다. 즉 교회, 신자들의 교제, 사죄, 부활, 이 영생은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개혁교회, 특히 우리 장로교회는 성령론이 약하다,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성령의 사역을 외적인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방언을 하거나 병을 고치는 것이 성령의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이 교회에 대해서는 이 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이 방언이나 병고침과 같은 것은 이 담임 목사님께서도 설교 중에 말씀을 하셨는데 일반적인 종교 현상입니다. 이 다른 종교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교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무슬림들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이 암 환자가 낫는다고 합니다. 절간에서도 방언을 하거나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이런 외적인 현상을 가지고 성령의 사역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복음의 독특성이 드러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 성령론이 약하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때에 말하는 이 성령론이 무엇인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이 종교적인 현상이 있으면 성령론이 강하다고 말하는데 자기가 경험한 것을 체계화해서 이것을 성령론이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나의 경험론을 가지고 나의 경험론이라고 말하면 이 말이 맞을 수 있지만 그것을 가지고 성령론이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령론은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에 근거해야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성령론은 우리의 경험에 근거한 성령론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육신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아직 경험하지 못한 것이지만 성령이 하시는 사역 가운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창조를 경험해보고 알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창조를 알 수 있습니까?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도 우리는 자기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의 말씀에서 성부, 성자, 성령으로 계시하셨습니다. 이 구별된 삼위는 한 분이시며 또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본질상 형체가 없으시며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은 영이시다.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은 창조함을 입은 피조물인 선한 천사나 악한 천사 또는 인간의 영과는 다른 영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피조물과도 다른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유한한 영이 아니라 무한한 영이시며 신성을 이 신적 본질로 가지고 계신 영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사실은 이 성부 하나님께서도 영이시며 성자 하나님께서도 영이시며 성령 하나님께서도 영이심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제3위 하나님을 이렇게 성부, 성자와 구별해서 성령님으로 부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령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자 하나님에게서 보내심을 받으신 분으로 성부와 성자와는 구별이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조심할 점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하나님에게서 보냄을 받으셨다고 해서 성부, 성자 하나님이 먼저 계시고 성령 하나님은 나중에 계시게 된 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세상을 만드셨고 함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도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신다는 것이 정확하게 무엇을 뜻하는지 우리 피조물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다만 거룩하신 삼위 하나님의 관계들을 나타내는 이것이 매우 신비로운 표현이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에는 예수님의 긴 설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일반적으로 고별 강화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인데 16절에서 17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예수님은 이제 육신으로 계시지 않겠지만 그분의 영이신 성령께서 세상에 오셔서 그분이 계시는 것과 똑같이 하시고 그분의 일을 대신하심으로써 그분이 여전히 세상에 현존하시게끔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고별 강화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작별 인사가 아니라 오히려 영원히 그들 가운데 계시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약속대로 그분이 하늘로 올라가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오심으로 구속사의 진전이 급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활발하게 전파되었고 교회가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즉 성자 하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시기 전에도 계셨던 것 같이 성령 하나님도 이 땅에 계셨습니다. 이제는 약속대로 쉽게 말해서 공식적으로 오심으로써 그분의 활동이 더욱 왕성해졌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구속사역이 구체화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이 엄청난 현상과 함께 강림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일에 대해 설교하면서 성령님의 강림을 요엘의 계시의 성취로 해석했습니다. 요엘을 통해 계시하신 일이 드디어 오순절에 이루어졌다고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강림을 우발적이거나 즉흥적인 그러한 사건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구속사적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오랫동안 준비하셨으며 예수님은 이 일을 구체적으로 예언하셨고 드디어 때가 되어서 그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서 보냄을 받으신 성령 하나님에게서 보냄을 받으신 성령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심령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성령님은 우리의 심령에 진리의 빛을 비추어 깨닫도록 하십니다. 이 53문 이 질문 뒷부분에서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유익에 나를 참여하게 하신다 가 첫 번째고, 둘째는 나를 위로하신다. 셋째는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은 나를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든 유익에 참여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셨고 우리에게 아무런 선한 요소가 없었지만 그분의 사랑 가운데 성령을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1절에서 22절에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 안에 성령께서 계십니다. 성령은 참된 믿음으로 나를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든 유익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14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여러분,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 기록된 하나님의 진리의 계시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고 믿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또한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의 조명 없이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구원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들 가운데 중요한 것은 택하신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구속을 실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의와 거룩함과 영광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없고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모든 구속의 은혜를 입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을 받은 우리의 몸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은 복음의 말씀으로 나를 위로하십니다. 요리문답 1문에서 이야기한 유일하고 영원한 위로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이루신 이 구원의 이 사실을 나로 하여금 믿고 확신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6장 22절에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말씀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에 근심했지만 예수님은 성령께서 오시면 그들이 예수님을 다시 보는 것과 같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마음이 기쁠 것이며 그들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기쁨을 주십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방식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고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안다 그러면 이단이 되는 것 아닙니까? 개혁교회는, 개혁주의, 우리 장로교회는 성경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가장 성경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교회입니다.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성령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사람들은 나를 떠납니다. 세상의 재물과 영화도 다 나를 떠납니다. 그러나 우리를 떠나지 않는 유일한 분이 있는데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눈물 골짜기와 같은 그러한 세상을 지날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부활시키신 후에 영원한 나라에서도 계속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주님을 버리려고 하지만 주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보증은 우리 자신의 의지와 또 행실과 신실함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성령의 변하지 않는 언약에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믿음의 많은 부분, 즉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사와 기쁨을 상실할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타락하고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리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보존하시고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나단의 꾸짖음을 받고 회개하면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성령을 완전히 상실했다면 이와 같은 참회의 고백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고 라는 이 말씀도 교회의 사역을 귀히 여기고 복음에 대해 학습하고 묵상하며 육신의 안일에 빠지지 말고 기도에 열중하며 성령의 은사를 선용하여 주님의 영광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힘쓰라는 그러한 교훈을 주는 데에 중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온전한 마음으로 성령과 함께하면서 살려고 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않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회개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붙드는 모든 자들을 끝까지 도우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에 대한 고백은 간략하지만 분명한 요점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성부와 성자와 함께 고백하기 때문에 한편으로 치우치지 않습니다. 성령론이 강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경험과 이해를 기준으로 성령에 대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성경에서 가르치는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 아니라 자기의 종교적 경험에 불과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요리문답에서는 삼위 하나님과 관련해서 성령을 고백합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교회를 이야기하고 그 안에서 신자인 나에 대해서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매우 구체적이면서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믿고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에 관해서 이 두 가지를 바로 알고 확신해야 합니다. 첫째, 성령은 성부와 성자와 동일하게 영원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 그분은 또한 나에게도 주어져서 나로 하여금 참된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유익에 나를 참여하게 하며 나를 위로하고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고 성령님이 주시는 심령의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